부등식 중에서 x가 일이 해가 되는 것을 모두 골라라는데, 해, 해. 햇빛, 감옥이다, 감옥이. 그 해가 되는 걸 모두 골라라 이랬는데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식에다가 x를 넣어가지고 식이 성립하면 돼. 근데 이 기역에 x 일 넣었는데 삼은 삼보다 작다. 이게 말이 안 돼. 등호가 있으면 돼. 근데 등호가 있으면, 등호가 같이 달려 있으면 되는데 등호 없으면 이거 안 되네. 삼보다 삼이 작다 이러면 말이 안 돼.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, 니은에 보면은 일이면 영. 어이 봐봐. 영은 영보다 크다 이지만은 밑에 등호 요거 때문에, 요거 요거 또는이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밑에 등호 때문에 이건 성립돼. 때문에 때문에. 그 다음 x 일을 넣으면 삼 더하기 칠. 그 다음에 이게 일 넣으면 삼 더하기 칠은 칠 빼기 일로서 육. 그러니까 칠이 육보다 크다. 맞네. 디귿은 맞고. 리을은 일 넣으면은 어 이것도 맞지? 어 이보다 오가 더 크니까. 같다는, 같다에서 납득이 잘 안 되지만 왜 되냐면 이 그 부 부등호 두 부등호하고 등호가 겹쳐져 있으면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하면 된다 이거지. 또는 개념이거든. 그래서 하나만 맞으면 돼. 그래서 이 답은 니은, 디귿, 리을. 이거 상당히 따져보면 좀 까다로울 수 있지만 둘 중에 하나만 만족시키면 맞는 거로 취급하겠다 이거야. 예, 부등식에서는.